그것은 기다림. 그것은 간절한 염원. 만물을 하나로 만드는 생명의 용트림. 500년의 함성, 500년의 신념. 줄은 마음과 마음을 잇는 매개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시간의 다리. 당진 들녘에 풍요와 화합을 염원하는 우렁찬 함성이 울려 퍼진다. 서로 밀고 서로 당기는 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본성 중 하나. 줄다리기란 최소한의 도구인 줄을 이용해 서로 잡아당겨 승부를 겨루는 놀이다. 무언가를 끌어당기는 인간 고유의 습성에서 나온 놀이인 만큼 줄다리기는 알래스카의 에스키모부터 브라질의 오스라니 부족까지 세계 전역에서 즐기는 놀이다. 특히 동아시아 문화권에서는 벼농사 지역에서 크게 발전했는데 줄다리기를 통해 땅의 기운을 조절해 마을 사람들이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기원한다. 또 물이 풍족해 농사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물을 다스린다고 믿는 용을 상징하는 줄을 당겨 용을 깨워 비가 많이 오기를 바란다. 중국과 일본, 한국에서 줄다리기는 더욱 발달했다. 이 지역은 도장 문화를 바탕으로 지역의 상황에 맞게 발전했는데 대부분 남과 여의 결합으로 다산과 풍년을 기원하고 줄을 통해 마을 사람들이 하나 되는 공동체의 단결과 화합을 염원한다. 그중 당진의 기지시 줄다리기가 대표적이다. 기지시 줄다리기는 충청남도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리 마을에서 행해지던 줄다리기로 500년이란 긴 역사를 가지고 있다. 500여 년 전 당진의 한진 지역에 큰 파도가 덮쳐 수많은 마을 사람들이 희생되는 사고가 발생했다. 민심이 흉흉하던 그때 마을을 지나던 한 선비가 있었다. 선비는 기지시 지역이 풍수지리상 제사를 지내고 마을 사람들끼리 줄을 당기면 재앙이 물러갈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지나갔다.
그때부터 기지시에서는 줄다리기를 했다고 한다. 지역에 닥친 재난을 단결과 협동을 통해 극복하고자 한 것이다. 기지시는 서해안을 끼고 있는 내포 지역이라는 지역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기지시 줄다리기는 농업과 어업, 상업의 영향을 고루 받았다. 볏짚을 재료로 줄다리기 할 줄을 만들고 줄다리기를 하면서 풍년과 평안을 기원한다는 것은 농업과 관련이 있고, 어촌에서 닷줄을 꼬던 줄틀을 이용해 줄다리기 줄을 제작하는 것은 어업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다. 마지막으로 줄다리기를 진행하는 제반 비용은 시장 상인들의 모금으로 이루어졌는데 이는 상업의 영향이다. 기지시 줄다리기는 크게 당제와 줄다리기 행사로 진행된다. 당제는 기지시 마을 동편에 위치한 국수봉 정상의 당집에서 거행되는데 유교, 불교, 무속의 순으로 지낸다. 먼저 유교식 제의에서는 각종 제물이 진설되고 초헌관, 아헌관, 종헌관 등 유교식 절차를 따른다. 이어지는 불교식 제의에서는 인근 사찰 스님들이 목탁을 두드리며 염불과 여러 종류의 독경으로 신령을 위로하고 축원한다. 다음 순으로 무녀들의 굿이 이루어진다. 이처럼 성격이 다른 유교, 불교, 무속의 순으로 진행되는 당제는 주민 화합 차원이라는 점에서 자연스럽게 결합된 것으로 보인다. 기지시 줄다리기는 수십 명의 인원이 한 달 이상 참여해야 하는 줄 만들기부터 시작된다. 줄다리기에 쓰이는 줄은 길이 200m, 직경 1m, 무게는 수십여 톤에 육박한다. 줄다리기가 시작된 초기에는 수십 명의 부녀자들이 편을 갈라 칡넝쿨로 만든 줄을 다렸다고 한다. 그러다가 줄이 대형화되면서 재료는 볏짚으로 바뀌게 되었다. 줄을 다릴 때 몸체에 해당하는 몸줄은 새끼줄 210가닥을 꼬아 만든다. 몸줄 양옆으로는 곁줄을 이어붙이고 다시 사람들이 잡아당길 수 있는 굵기의 젖줄, 즉 손잡이 줄을 촘촘하게 달아맨다.
그 형상은 마치 굵고 긴 몸통에 수많은 발이 달린 지네와 비슷한 모양이 된다. 줄은 암줄과 숫줄로 구분되는데 고라고 부르는 둥근 고리 모양의 머리 부분이 약간 다르다. 숫줄이 좀 더 좁고 길쭉한 타원형인데 이를 암줄 머리에 삽입한 후 비녀장으로 결합한다. 그렇다면 지름 1m에 달하는 굵은 줄을 어떻게 꼴 수 있을까? 비결은 줄틀이라는 독특한 기구에 있다. 줄틀은 어촌에서 굵은 세 가닥의 닷줄을 꼴 때 사용하던 기구다. 줄틀의 원리를 이용하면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굵은 줄을 어렵지 않게 꼴 수 있다. 줄틀은 기지초등학교 앞 틀못이라는 연못에 담궈서 보관한다. 줄틀의 주요 부분이 참나무로 만들어졌는데 참나무는 햇볕에 노출되면 터지고 갈라져서 오래 쓸 수 없지만 물속에 보관하면 더욱 단단해지는 성질이 있다. 줄을 꼬는 데는 정갈하게 고른 볏짚만이 사용된다. 볏짚 하나하나는 보잘것없지만 여러 개가 합해졌을 때는 엄청난 힘을 발휘한다. 줄을 만드는 데 쓰이는 짚의 양도 엄청나다. 실제 줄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짚단은 15,000단에서 2만여 단이나 된다. 줄을 꼬는 데 참여하는 사람들도 수십 명이 꼬박 한 달간 작업을 진행해야 한다. 줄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한 주먹씩의 짚으로 꼰 새끼줄 70가닥을 100m 정도의 길이로 늘어놓는다. 이런 줄을 모아 양 끝을 줄틀에 매달아 돌리며 단단하게 비벼 꼬면 중간줄이 만들어진다. 중간줄은 다시 반으로 겹쳐 암숫줄을 구분하는 원형의 머리를 만든다. 완성된 줄은 줄다리기가 벌어지는 장소까지 운반을 한다. 줄다리기 장소까지 약 1km 거리를 운반하는데 지름 1m, 길이 200m의 줄을 수천 명의 인원이 끌고 가는 모습은 장관 중의 장관이다. 줄다리는 장소에 도착한 암줄과 숫줄은 비녀장으로 하나가 된다. 줄다리기를 할 때 편가르기는 어떻게 할까?
합덕에서 기지시리를 거쳐 당진 서산으로 가는 국도를 경계로 국도의 남쪽은 물 위, 즉 수상이라 하고 북쪽은 물 아래, 즉 수하라 한다. 수하인 물 아래가 암줄, 수상인 물 위가 숫줄을 잡고 겨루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줄다리기가 시작된다. 긴장된 순간
준비!
시작 신호와 함께 수만 명의 함성이 울려 퍼지고 참가자들은 있는 힘껏 줄을 당긴다. 의여차, 의여차. 줄을 잡고 혼신의 힘을 다하는 순간 모두는 하나가 된다. 공동체의 단결이 최고조에 달하는 때 징을 쳐서 승부를 가른다. 물 아랫마을 수하편이 이기면 풍년이 들고 물인 마을 수상편이 이기면 나라가 평안하다고 한다. 그러니 줄을 이긴 쪽도 진 쪽도 경기가 끝나면 모두 만세를 부르며 기뻐한다. 어느 쪽이 이기든 다 좋은 것이다. 줄다리기를 통해 사람들은 하나가 되고 친구가 된다. 1982년 국가지정 중요무형문화재 제75호로 지정돼 보호되고 있는 기지시 줄다리기. 2011년에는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이 개관돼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 대표 목록 등재를 추진하며 세계 속의 민속축제로 도약해 나가고 있다. 아울러 줄다리기의 화합과 단결 정신을 우리 민족 통일의 원동력으로 승화 발전시키기 위해 남북한 통일 줄다리기 사업도 추진해 나가고 있다. 500여 년 동안 변하지 않고 이어져 온 지역 공동체의 화합과 단결, 줄다리기 정신. 줄을 당기며 풍년과 평안을 기원하는 간절한 바람. 줄을 통해 나와 너는 친구가 되고 우리 사회가 하나 되는 어울림의 축제. 기지시 줄다리기의 가치는 오늘을 넘어 내일로 이어진다.